아따맘마 쿠킹 스튜디오.
간단하고 맛있게 음식하는 법을 가르쳐드립니다.
그럼 모두들 메모할 준비를 하세요.
오늘의 요리는 오징어젓 스파게티.
재료는 다음과 같이 준비해주세요.
쓰레기, 쓰레기, 쓰레기 버리자. 냄새나는 쓰레기는 싹싹싹 팍팍팍 이제 안녕. 바퀴벌레. 응?
엄마, 착한 일!
어차피 내가 아니래도 누가 치우겠지. 관리인도 지나갈 테고. 그래, 굳이 내가 치우지 않아도 괜찮다니까. 안 돼. 역시 마음에 걸려. 이런 게 양심의 가책?
아, 그래서요? 결국 그 바퀴벌레는 어떻게 됐어요?
이 엄마가 깨끗이 치웠지. 참 치운다. 끝났다.
아, 좋은 일 하셨네요.
관리인이 언제 청소하러 올지도 모르는데 마냥 기다릴 수도 없고 그대로 두면 엘리베이터에서 내리는 사람들이 보고 기분 나쁠 거 아니니.
어?
알겠니, 아리야?
뭘요?
착한 일은 원래 남들이 안 보는 데서 남 모르게 하는 거란다.
아, 그렇군요.
그러고 보니 참 오늘 낮에 착한 일 하나 더 했다.
네?
양념 불고기가 싸네. <laughs> 어? 쇠고기잖아. 알았다. 틀림없이 누군가가 불고기를 해먹으려고 생고기를 장바구니에 넣었는데 양념 불고기가 너무 싼데 놀라서 바로 불고기를 집어들고는 생고기는 여기 두고 간 거야. 바로 그거야. 내 생각이 틀림없어. 암만 그래도 그렇지. 이런데 그냥 두고 가면 어떡해. 남들도 못 사게. 어째서 제자리에 돌려놓지 않는 건지 원. 하여간 문제야. 오늘은 이런 착한 일도 했다는 거 아니니?
아,
<laughs> 알겠니, 아리야? 자고로 이런 걸 음덕이라고 하는 거야.
음덕이요?
그래, 사람들 모르게 그늘에서 좋은 일을 한다는 뜻이지. 엄마는 남들한테 잘했다고 칭찬을 듣거나 고맙다는 인사를 받으려고 그런 일을 하는 게 아니야.
그치만 엄마는 좋은 일을 하면 지금처럼 꼭 자랑하잖아요.
어? 방금 그건 절대 자랑이 아니야. 엄마는 너도 그랬으면 해서 하는 얘기뿐이지. 이건 교육이야, 교육.
아, 네네.
삶은 콩, 삶은 콩.
뭐 하시는 거예요?
아빠 술안주 준비하지.
엄마, 근데 왜 그런 식으로 콩에 일일이 칼집을 내요?
응? 어머나, 그것도 모르니? 누에 콩에 살짝 칼집을 내서 데치면 나중에 먹을 때 쉽게 껍질을 벗길 수가 있거든.
아, 그렇구나.
이 작은 수고가 엄마의 사랑을 표현한다는 거 아니니 알겠니?
아, 알 것 같아요.
설령 아빠가 이 수고를 알아차리지 못한다 해도 이렇게 그늘에서 끊임없이 사랑을 쏟아붓는 거야. 이것이 바로 부부의 애정이지. 이게 결국엔 가족 모두의 행복으로 이어진다는 말씀. 다 음덕이야. 자, 여보, 안주해요.
음, 어,
여보, 그거 아주 먹기 좋지요?
음,
저 있잖아요. 그거 먹기 좋으라고 일부러 하나하나 칼집을 내 삶았어요.
그래?
<laughs> 결국 자기 입으로 다 말하면서.
어때요? 힘들게 안 까도 되고 먹기 좋지요?
너무 익었어?
응? 룰룰룰룰룰룰. 뭐야? 아이고, 이번엔 달팽이야. 어? 세상에나! 뭐가 이렇게 많아? 다 어디서 온 거야? 달팽이 떼 지구 침략인가? 설마 아니겠지? 근데 정말 어떻게 된 거야? 어? 그래, 이거 옆집 지민이가 키우는 거잖아.
아줌마, 달팽이가 잔뜩 있어요. <laughs>
이거야, 원. 이렇게 열어두면 어쩌란 거야? 하는 수 없지. 치워보자. 달팽이를 만지는 건 어렸을 때 이후로 처음이네. 여기에도? 아, 아직도 잔뜩 남았어. 많이도 길렀네. 자, 자. 아, 임무 완료. 이제 한 마리도 안 남았지? 아, 손이 미끈미끈해.
무슨 일이에요?
그게 말이야, 옆집 지민이가.
지민아, 다녀왔습니다.
응?
해야지.
다녀왔습니다.
아, 지민이네 마침 집에 왔나 보다.
지민아, 이것 좀 보렴. 달팽이들이 다들 집에 돌아왔네.
우와,
잘 됐구나. 아까 장 보러 나갈 땐 없어져서 걱정했는데 말이야.
정말 잘 됐다. 어서와, 달팽이들아.
저건 말이지, 엄마가 하나하나.
근데 달팽이들이 참 기특하기도 하다.
어?
다들 스스로 집을 찾아 돌아오다니 말이야.
기특해.
어이, 참. 달팽이가 어떻게 스스로 돌아왔을 거라고 생각하는지 원.
아, 다 내가 한 건데 그것 때문에 내 손이 미끌미끌해.
<laughs> 좋게 생각하고 넘어가세요. 이것도 착한 일하고 음덕을 쌓은 거잖아요.
물론 그렇긴 한데 말이야. 아이 교육을 위해서라도 사실대로 말해줘야 돼.
아, 엄마! 아, 그만두세요. 쓸데없는 참견이라고요.
짜짜짜짜짜짜짜짜 오동동 계속 걸어! 짠! 뭐야? 놀이공원 무료 입장권 4장이나 얻었지롱.
어?
같이 갈 사람 구해서 이번 주 일요일에 넷이 놀러 가자.
그거 좋지. 근데 누구랑 같이 가지?
어?
송이 더블 데이트!
갈래, 갈래, 갈래! 놀이공원 갈래!
오, 아싸라비! 그럼 정식아, 이번 주 일요일에 가는 거다.
어? 일요일이야? 나 이번 주 일요일엔 집안일 때문에 못 가.
어?
제사가 있거든.
그렇구나.
제사가 있다면야 어쩔 수 없지 뭐.
미안하게 됐다.
아, 아니야, 신경 쓰지 마.
야, 괜히 4명 맞추려고 고생하지 말고 아예 우리 둘이서 두 번 가는 것도 좋지 않냐?
오, 그것도 괜찮겠네.
그치, 그치?
<laughs>
송이야, 은별아, 이번 주 일요일에 시간 되냐? 놀이공원 안 갈래?
어?
동동이랑 한돌이가 무료 입장권 갖고 있거든. 넷이서 놀이공원에 갔다 와.
동동이랑 놀이공원 짱 멋지다!
어떡할래, 송이야?
어?
야, 왜 사람을 밀치고 그래?
은별이 너도 참 그렇게 놀이공원에 가고 싶었니? 그래 그래 내가 알지. 너 놀이공원 좋아하잖아.
뭐?
야, 얘네 두 사람 놀이공원에 갈 수 있대.
어, 정말? 너네들 정말 갈 수 있어?
잠깐만 기다려.
어,
정말 못 말려. 벌써부터 들뜨고 난리니 은별아. 봐, 은별이가 무슨 일이 있어도 꼭 가고 싶대.
뭐?
은별이는 놀이공원 정말 좋아하거든. 그치?
좋았어. 그럼 이번 주 일요일에 놀이공원 입구에서 10시 약속한 거다.
동동이랑 놀이공원. 어. <laughs> 아침 4시에 일어나서 도시락 준비하기. 오전 10시에 도시락 들고 데이트 복장으로 약속 장소에.
여기야, 여기.
<laughs> 공원에 들어오면 둘씩 짝을 지어 따로 행동. 정오엔 커플끼리 앉아서 점심을.
그 다음엔 한동안 놀이공원 데이트를 즐기고 저녁엔 곱게 물든 노을을 바라보며 각자 집으로 돌아가는 거야. 아, 정말 멋져. 마치 더블 데이트 같아.
넌 좋을지 몰라도 난 좀... 아, 저기 내가 보기엔 그 멤버로 더블 데이트는 좀 힘들어. 미안하지만 이번 주 일요일엔 될 수 있는 대로 우리 떨어지지 말고 같이 행동하자.
그래서 이따 수업 끝나고 한판 붙자고 말해줬어.
동동이랑 단 둘이서 놀이공원 데이트 좀 해보려고 했는데.
승리는 우리 것이다.
쌍쌍이 짝지어 다닐 수 없다면 동동이랑 놀이공원에서 단둘이 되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하지? 아! 은별이랑 한돌이가 못 오게 되면 되는 거야. 예를 들면
미안해, 미안해. 갑자기 배가 아파서 오늘은 못 갈 것 같다.
이러든지
미안, 송이야. 급한 일이 생겨서 못 가게 됐어.
이러는 거지. 그래! 당일날 운 좋게 두 사람이 못 나오기만 하면 되는 거야. 한돌이가 그날 설사가라 못 나오게 해주십시오. 은별이도 집안에 일이 생겨 못 나오게 해주십시오. 비나이다, 비나이다.
뭐야, 뭘 그렇게 비는데?
아, 아니, 그게 그러니까.
아! 어?
얼굴이 그게 뭐냐? 너 하얀 수염이 났어.
그래? <laughs> 넌 우유 광고도 못 봤냐? 원래 우유를 마시면 수염이 나게 돼 있어. 우유 수염이란 말도 있잖아.
한돌이한테 한 병 더 마시게 하면 설사할까나.
이는 자식.
왜 그래, 송이야? 눈빛이 무서워.
그게 그러니까. 아무것도 아니야. <laughs> 이러면 안 돼. 이런 못된 생각을 다 하다니. 난 정말 나쁜 여자야. 사랑을 하면 여자는 모두 피도 눈물도 없는 악녀가 되나 봐.
어?
<laughs> 동동이는 어떤 옷을 입은 여자애를 좋아할까? 뭘 입지? 고민이네. 아, 이것도 별로고, 이것도. 이거? 아니야, 이거?
되게 안 오네. 벌써 11시가 넘었어.
아, 아까 집에 전화해봤는데 아무도 안 받더라고. 아마 지금 오고 있는 중일 거야.
정말로 오는 거 맞아?
올 거야. 송이가 제일로 기대 많이 했으니까.
하는 수 없지.
배고프다.
그럼 좀 더 기다려야지.
아침에 늦게 일어나서 밥 먹고 올 시간이 없었어.
정말 미안해.
아, 늦어서 정말 미안해.
왜 이렇게 늦었어? 목 빠지는 줄 알았잖아.
어? 동동이 기분이 안 좋아 보인다.
야, 송이야, 손에 든 건 뭐야?
이거 도시락이야.
우와, 그걸 네가 직접 싸왔어?
아, 이거 준비하고 옷 고르느라 시간이 좀 많이 걸리는 바람에 늦었어.
아, 그래. 그럼 늦은 거 봐줄게.
그런 게 어딨어.
점심시간도 다 됐고, 우선 놀이공원 안에 들어가서 다 같이 도시락이나 먹자.
아,
맛있다! 맛있어! 송이야, 이거 진짜 맛있다!
다행이다.
정말 맛있어. 끝내주는데! 송이 너 음식 되게 잘하는구나. <laughs> 자, 너도 먹어! 하려고 했는데 알아서 잘 먹네?
동동이가 내가 준비해온 도시락을 저렇게 맛있게 막 집어먹고 있어. 싸우길 잘했다.
살았다. 배고파 죽는 줄 알았는데.
동동이 기분도 나아진 것 같아 다행이다. 틀림없이 내 도시락이 맛있기 때문일 거야. 아, 나 무지하게 행복해.
야, 은별아, 너도 팍팍 먹어.
응, 먹고 있어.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동동이랑 나란히 앉아있어. 행복해. 나 맨 앞자리 무서운데.
그럼 나하고 바꾸자. <laughs> 아싸, 맨 앞줄이다!
아, 그럼 난 두 번째 자리에 앉았어. 고마워, 한돌아. 은별이도 고마워. 역시 넷이 오길 잘했다니까.
너무 먹어서 토할 것 같아.
채널 고정하세요.
채널 고정하세요. 노래가 끝난 뒤에도 이어져요.
엄마 아빠랑 아리동도
오늘은 날씨도 맘에 들어. 땀방울 방울방울 엄마가 간다. 노래방이 어디 따로 있으랴. 어디든 흥이 나면 노래 연습. 힘드니 그렇담 언제라도 내 넓은 품 안에 안기거라. 자, 얼른 아따 다들 마음껏 크게 웃어보라니까. 못다한 꿈에 무너짐에 힘들 때 마음 상할 때 넘어질 때도 실패할 때도 웃어넘겨요. 함께 살아요. 고개 들어 맞이해봐요. 멋진
엄마 아빠랑 아리동도
아따맘마 쿠킹 스튜디오. 예예예예.
오늘 선생님도
바로 이분입니다.
하늘을 나는 그분이 온다. 간단 요리의 슈퍼스타! 아따맘마 선생님입니다.
선생님, 잘 부탁드립니다.
오,
오늘의 요리는 오징어젓 스파게티.
재료는 4인분 기준으로 스파게티면 400g, 팽이버섯 1봉, 깻잎 8장, 달걀 4개, 참기름 1큰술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 먼저 밑동을 잘라낸 팽이버섯을 반으로 자르고 깻잎은 채칩니다. 다음엔 달걀 프라이를 하고 다시 달군 프라이팬에 기름 한 큰술을 두르고 좀 전에 자른 팽이버섯을 달달 볶습니다. 팽이버섯이 어느 정도 익으면 미리 삶아둔 면을 넣고 물 한 큰술을 넣은 다음 잘 볶아줍니다. 면이 다 익으면 바로 불을 끄고 여기서 도레미솔! 잘 익어서 깊은 맛이 나는 맑은 오징어젓을 한 큰술 정도 혹은 취향대로 넣어줍니다. 이 오징어젓이 이 요리의 포인트예요. 그리고 골고루 섞어서 그릇에다 옮겨 담고 조금 전에 채친 깻잎을 넣고 섞습니다. 프라이팬 안에서 섞어도 되지만 그릇에 옮긴 뒤 섞어주면 깻잎에 파란색이 날아가지 않는답니다. 접시에 담고 좀 전에 해둔 달걀 프라이를 얹으면 완성! 사진의 달걀 프라이는 틀에 넣어 별 모양으로 만들어 본 거예요. 깔끔하고 깊은 맛의 스파게티, 토마토 소스나 까르보나라 소스가 아닌 색다른 맛, 간단 오징어젓 스파게티였습니다.
오!
지금 막 들어온 정보에 따르면 아따맘마 다음 이야기는 필요해 필요해. 그러니까 에어컨이 필요해. 축하 축하. 그러니까 아리 birthday bear. 소문 들었어요? 공원에 도둑고양이가 새끼를 10마리나 낳았대요 글쎄.
다!
그럼 모두들 메모할 준비를 하세요.
오늘의 요리는 오징어젓 스파게티.
재료는 다음과 같이 준비해주세요.
쓰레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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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리자. 냄새나는 쓰레기는 쓱쓱쓱 팍팍팍 이제 안녕. 바퀴벌레. 응?
엄마!
끝났다.
와, 좋은 일 하셨네요.
관리인이 언제 청소하러 올지도 모르는데 마냥 기다릴 수도 없고 그대로 두면 엘리베이터에서 내리는 사람들이 보고 기분 나쁠 거 아니니.
어?
알겠니, 아리야?
뭘요?
착한 일은 원래 남들이 안 보는 데서 남 모르게 하는 거란다.
아, 그렇군요.
그러고 보니 참 오늘 낮에 착한 일 하나 더 했다.
네?
착한 일!
어차피 내가 아니래도 누가 치우겠지. 관리인도 지나갈 테고. 그래, 굳이 내가 치우지 않아도 괜찮다니까. 안 돼. 역시 마음에 걸려. 이런 게 양심의 가책?
아, 그래서요? 결국 그 바퀴벌레는 어떻게 됐어요?
이 엄마가 깨끗이 치웠지. 참 치운다.
언제나 행복.